아, 여기는 어, 마드리드 왕궁입니다. 아침 일찍부터 관광객들이 어, 많이 어, 와 있습니다. 어, 저기 열 시 돼야지 개장할 것 같은데요. 아직 그 개장하지 않고 일단 주변에서 지금 그 좀 촬영하고 있습니다. 마드리드 왕궁 맞은편에 있는 어, 성당입니다. 아, 이제는 우리 프라도 미술관에 왔습니다. 아, 미술관에 들어가기 위해서 줄을 이렇게 많이 섰습니다. 한참을 기다려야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한번 여기 왔으니까 한번 미술관 관람하고 가겠습니다. 프라도 미술관에 들어와 있습니다. 미술관에 들어와서 한 두 시간 정도 관람을 했습니다. 안에는 그 사진 촬영이 금지되어서 어 그냥 구경만 하고 나왔습니다. 미술관 앞에 있는 그 고야 동상입니다. 아, 여기가 마드리드 시청입니다. 아, 너무 웅장하게 서 있습니다. 시청이 마드리드의 대표 건물 같습니다. 시청 뒤쪽 편에 있는 알칼라 문입니다. 어, 대리석으로 어, 상징물을 잘 지어놓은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레티로 공원입니다. 아, 사람들이 공원에 사람들이 무지 많습니다. 공원이 그 도심 내에 꽤 큰 공원이 있는, 있습니다. 오늘 날씨가 맑아서인지 오늘 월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어, 많이 그 있습니다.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알폰소 십이 세의 동상입니다. 어, 공원 내 호수, 호수와 같이 그, 저, 같이 있는데 너무 아름답게 보입니다. 어, 공원을 즐기는 시민 그 사람들과 관광객들이 아, 너무 많이 있습니다. 어, 오늘 월요일인데 불구하고 오후에 이렇게 사람이 붐비는 건 그 이쪽에 와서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시간이 한 한 시 반에서 두 시 사이인데 어, 무지 많습니다. 아, 우리가 한 시간으로 봐서는 한 사십이 일간의 여행을 어, 이제 마무리 단계에 와 있습니다. 내일 오후쯤이면 어, 마드리드 공항에서 한국을 어, 대한항공을 타고 한국에 갑니다. 아, 아예 오늘 긴 여행이었습니다. 어, 끝으로 우리 같이 동행한 집사람의 어떤 마지막 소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오늘 여행 즐거웠습니까?
네.
아,
날씨도 좋고 또 오늘 오래간만에 한식을 먹었습니다. 돌솥 비빔밥.
어, 솔직히 먹으니 한국, 한국 생각이 납니까?
맛있습니다. 한국 생각이 절로 납니다.
아, 사십, 그 우리가 총 일정 사십이 일간의 그 해외여행인데 아주 참 그 오랜 여-, 여행을 떠나왔습니다. 마무리하는 단계에서 소감 좀 말씀하세요.
길고 긴데 그래도 즐겁게 비 오면 비 오는 대로 또 추우면 추운 대로 아주 즐겁게 사십 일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.
예. 사십이 일 동안 못 받아도 건강하게 또 이렇게, 어, 많은 세상을 구경할 수 있었던 같이 부행카미노가 되었던 게 너무, 어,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오늘, 어, 내일 오, 오후면, 어, 출국장을 가는데 좀 마무리를 잘해서 끝까지 안전한 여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에서 뵙겠습니다.
햇살이 너무 좋았어. 그냥 모두 좋았어. 널 만나서 모든 게 다. 잠에서 깨어나서 휴대폰을 먼저 보게 돼. 참 많이 변했다 내가. 세상에서.